이재명 후보하고 아무 관계도 없는 거, 아들하고도 아무 관계도 없는 어떤 퀄리티가 아주 떨어지는 사이트에 그 댓글을 그것도 가세연에서 편집해 놓은 거를 가져다가 남자를 여자로 바꿔가지고 그래갖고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 질문을 한 거거든.
제가 참 민주당이 생각했다는 것이 참 그 정도라는 게 여성이 아니라 남성에게 한 그런 폭언이 아니냐라는 말인데요. 그러면 남성에게 그런 추잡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괜찮다고 민주당에서는 기준을 잡은 것인지.
자, 유시민 작가 목소리 들어보셨죠? 어, 이재명 후보와 아무 관계도 없는 것이고 아들과도 아무 관계가 없는 것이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사실관계가 다 드러났잖아요. 그다음에 검찰의 공소장에 이미 음담패설 관련됐고 도박에 관련된 얘기가 다 나왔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대선 후보 토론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이준석 후보로서는 불편한 얘기에 대해서는 사과를 일단 드렸고요.
네.
아, 그리고 그 당연히 가족관계에 대해서는 검증을 할 수 있는 거죠.
음.
아, 역대 대통령 선거에서 자녀 문제 때문에 결정적으로 낙마했던 사례가 또 있습니다.
네. 음.
이회창 후보가 그런 사례죠. 두 번의 대선에서 여전히 똑같은 문제로 굉장히 국민적인 관심을 가졌었고 문제가 됐었던 건데 당연히 후보로서 검증할 수 있다고 저는 보는 거고요.
네. 음.